내가 아니었으면 좋겠다. 누군가가 해줬으면 좋겠는데 내가 아니었으면 좋겠다. 그런데 그 내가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누가 나타나니까 질문을 주시면
어제 언론 보도에 한승희 전 강원랜드 사장에게 골프 접대를 받았다는 그 보도, 보도랑 관련해서 관련 입장을 좀 부탁드립니다.
어, 접대라고 하기는 좀 곤란하고요. 음, 말하자면 그 프로암 대회에 초대를 받았습니다. 정식 시합을 하기 전에 프로암 대회가 있고 그 프로암 대회에 사회 각계각층에 초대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 초대를 받아서 갔습니다. 그 비용이 얼마나 들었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알 수가 없습니다. 그 비용이 이 과연 그 김영란법, 말하자면 청탁금지법이 규정하는 그 범위를 넘었느냐 안 넘었느냐는 제가 알 수가 없죠. 근데 어제 마침 제가 기사도 봤습니다만 당시에 그 대회를 주최했던, 어, 그 대표께서 그 법의 범위를 넘지 않는 범위라고 이야기를 하셨는데 그것 또한 저는 모르죠. 그래서 한번 기다려 주십시오.